안녕하세요 친구들, 여러분의 낚시 친구 현진입니다. 드디어 이천이십육년 일월 이십이일 목요일에 낚시 예보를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겨울 한복판 살을 에는 듯한 추위 속에서도 물속은 우리에게 어떤 놀라운 이야기를 준비하고 있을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 추운 날에도 여러분의 손맛을 책임질 비밀스러운 팁과 공략법을 아낌없이 풀어드리겠습니다. 남들과 똑같은 낚시가 아닌 데이터에 기반한 현명한 낚시 전략으로 얼어붙은 겨울 바다를 뜨겁게 달궈봅시다. 다양한 어종과 특급 공략법. 자, 그럼 이천이십육년 일월 이십이일 이 특별한 날에 우리가 노려야 할 어종과 그에 맞는 전략을 살펴볼까요? 첫째, 겨울 바다의 꽃, 방어입니다. 겨울 방어는 그야말로 놓칠 수 없는 녀석이죠. 낮은 수온에 살이 오르고 기름져 최상의 맛을 자랑합니다. 이날 방어는 남해안, 특히 제주도 인근 해역의 수심 깊은 곳에서 활발한 먹이 활동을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수온이 비교적 안정적인 열 도에서 십육 도 사이의 깊은 수중 브레이크 라인이나 해저 지형 변화가 심한 곳을 노려보세요. 채비는 선상 지깅 낚시가 효과적입니다. 백에서 이백 그램 정도의 메탈 지그를 사용하여 빠른 jerking과 pulling을 반복하며 방어의 시야를 자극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때로는 살아있는 미끼를 활용한 popping 낚시도 대물 방어를 유혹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한 마리 걸면 팔이 아플 정도의 손맛을 보장하니 단단한 채비는 필수입니다. 둘째, 갯바위의 신사, 감성돔입니다. 감성돔은 겨울철에도 꾸준히 사랑받는 어종입니다. 차가운 북풍을 피해 비교적 수심이 깊고 물 흐름이 안정적인 남해안이나 서해안의 갯바위 지형에서 입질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수온이 크게 떨어지지 않는 열에서 열네 도 사이의 암초지대, 수중여 주변을 공략해보세요. 수심은 사에서 오 미터권이 유력합니다. 벵게돔 채비와 유사하게 막대찌나 전유동 채비를 이용한 릴 찌낚시가 효과적입니다. 미끼로는 참갯지렁이나 크릴 또는 옥수수 등을 사용하며 잡어 성화가 심할 경우 집어제를 함께 활용하여 감성돔을 한 곳으로 모으는 전략이 유효합니다. 작은 비법 하나 알려드리자면 밑밥 운용 시 주기적으로 소량씩 꾸준히 뿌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서해의 터줏대감, 우럭입니다. 차가운 겨울 바다에서도 묵직한 손맛을 안겨주는 우럭.
서해안 침선 낚시의 대표 어종으로 수심 깊은 곳에 있는 침선이나 인공어초 주변에서 무리를 지어 생활합니다. 수심은 이십에서 사십 미터권을 집중적으로 탐색하는 것이 좋습니다. 선상 외줄 낚시나 루어 낚시가 주로 사용되며 미끼로는 생새우나 오징어, 웜과 같은 인조 미끼가 잘 통합니다. 특히 갑자기 찾아오는 한패는 우럭들이 더욱 깊은 곳으로 숨어드는 경향이 있으니 바닥층을 꼼꼼하게 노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입질이 약할 때는 조금 더 기다렸다가 확실하게 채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짜릿한 손맛, 송어입니다. 내수면 낚시를 즐기시는 분들을 위해 겨울철 최고의 별미인 송어 얼음 낚시를 빼놓을 수 없죠. 강원도 평창이나 화천 등지에서 열리는 송어 축제에서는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얼음 낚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송어는 이날 영하 육 도에서 영하 십사 도에 이르는 추운 기온 속에서도 활발하게 먹이 활동을 합니다. 얼음 구멍을 뚫고 작은 스푼 루어, 지그 헤드에 웜을 달거나 파워 베이트를 사용하면 좋은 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얼음 낚시는 햇볕이 잘 드는 한낮의 송어의 활성도가 높아지니 이 시간을 놓치지 마세요. 오늘의 낚시 조건 분석. 자, 그럼 이천이십육년 일월 이십이일의 전반적인 낚시 조건을 자세히 분석해 볼까요? 날씨, 서울 기준 낮 최고 기온 영하 육 도, 밤 최저 기온 영하 십사 도의 매우 추운 날씨가 예상됩니다. 바람은 초속 오 미터 내외의 약한 바람이 불겠지만 낮은 기온과 중등도의 습도로 인해 체감 온도는 더욱 낮게 느껴질 겁니다. 간헐적으로 눈발이 날릴 가능성도 삼십 퍼센트 정도 있습니다. 기압은 비교적 안정적으로 유지될 것으로 보여 급격한 기압 변화로 인한 물고기의 활성도 저하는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하지만 찬바람은 물고기를 깊은 수심이나 구조물 근처로 은신하게 만들 수 있으니 유의해야 합니다. 수온. 남해안과 제주도 해역의 수온은 십일에서 십육 도 사이를 유지하며 내륙에 결빙된 강이나 호수는 영 도에 가까운 매우 낮은 수온을 보일 것입니다. 해수면의 낮은 기온에도 불구하고 바닷속 깊은 곳은 비교적 안정적인 수온을 유지하기 때문에 바다 어종들은 수심이 깊은 곳으로 이동하여 활발한 먹이 활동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달의 위상. 오늘 이천이십육년 일월 이십이일은 초승달 위상으로 달의 밝기는 십사에서 십육 퍼센트 정도입니다. 보통 초승달 위상은 물고기의 활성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해 뜨기 전과 해 진 후 짧은 시간 동안 피딩 타임이 올 가능성이 높으니 이 시간을 놓치지 마세요. 전반적인 어종 활성도. 전반적으로 추운 겨울철 특성상 어종들의 활성도는 평소보다 낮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방어, 감성돔, 우럭과 같은 겨울 어종들은 낮은 수온에 잘 적응하고 먹이 활동을 활발히 하는 시기입니다. 내륙의 얼음 낚시터에서는 송어의 활성도가 꾸준히 유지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의 조황 예측은 카프리셔스에서 보통입니다. 낮은 기온과 찬바람 때문에 낚시가 다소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수온이 비교적 안정적인 남해안과 제주도 연안에서는 방어와 감성돔의 좋은 굿 입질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서해안의 우럭도 침선 주변에서 보통 어베이징 수준의 조과를 보일 것입니다. 특히 얼음 낚시를 즐기시는 분들에게는 송어의 좋은 활성도가 예상되니 방안에 신경 써서 떠나신다면 충분히 즐거운 하루가 될 겁니다. 급격한 기압 변화는 없지만 찬 공기의 영향으로 어종들이 깊은 수심으로 숨을 가능성이 높으니 바닥층 공략에 집중하세요. 마무리하며 자 친구들, 오늘 알려드린 정보들이 여러분의 겨울 낚시에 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추운 날씨라도 준비만 철저히 한다면 멋진 손맛을 볼 수 있을 거예요. 모두 안전하고 즐거운 낚시 되시길 바라며 니꼬다, 니꼬치, 니코타, 니코치. 역자주, 러시아어로 니꼬스따, 니체슈이. 직역하면 비늘도 뼈도 없이라는 뜻으로 행운을 빈다는 낚시꾼들의 덕담. 오늘 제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이 추운 겨울에 어떤 어종을 노리실 건가요? 또는 나만의 겨울 낚시 비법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경험과 이야기들을 기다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